슬라이드 쇼 녹화하기. 우리가 슬라이드 쇼를 했을 때 어떤 나레이션, 슬라이드에 필요한 내용들에 대한 것을 녹음하고 또 발표자의 모습까지 녹화해서 화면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작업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슬라이드 쇼 탭을 열어주시고요. 설정이라는 그룹에 보시면은 슬라이드 쇼 녹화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시고 현재 슬라이드 녹화 또는 처음부터 녹화, 그래서 녹화할 지점을 선택하신 후에 한번 녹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현재 슬라이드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쇼에서 녹음 녹화할 수 있는 이런 창이 열립니다. 그래서 메뉴들을 이렇게 한번 버튼들을 보시면은 좌측 상단에 녹음 녹화 버튼이 있고요. 중지 버튼 있고 재생 버튼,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오시면은 메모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슬라이드 아래쪽에 슬라이드 노트 내용 입력한 게 보이는 거예요. 글꼴의 크기가 작으면 키워주세요. 그래서 좀 더 크게 해서 내가 슬라이드에 필요한 내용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고요. 더 작게 하시려면 옆에 있는 버튼, 크게 하시려면 크게, 그리고 닫아주는 버튼, 설정 버튼 누르시면은 마이크하고 카메라 설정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양쪽으로 있는 이 버튼은 슬라이드 넘기는 겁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면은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발표자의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웹캠을 통해서 보여지는 발표자의 모습도 녹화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소리랑 이 모습을 끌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필요 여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카메라를 끄면 안 보이죠? 그리고 다시 보이게 하면 나타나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보면 레이저 포인터 있고 그 다음에 펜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펜 기능 지우시려면은 이렇게 지워줄 수가 있고 형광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컨트롤 A 하시면 다시 포인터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슬라이드의 시간에 대한 것들도 여기에 보여지고요. 그리고 한번 실제로 녹화를 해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하기 위해서는 녹음 녹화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녹음 녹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클릭. 그러면 숫자가 나오고요. 지금부터 굿모닝 스쿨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누르시면 되겠죠?
굿모닝스쿨의 핵심 가치는 배움, 키움, 나눔입니다. 그래서 끝내시려면 중지 버튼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슬라이드에 와서 어떻게 되었는지, 녹음, 녹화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면에 우측 상단에 X 버튼에서 닫기 해주세요. 자, 그러면 1번 슬라이드와 2번 슬라이드를 제가 지금 녹음 녹화했죠. 그래서 1번 슬라이드 보면 영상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실행해 보면은
지금부터 굿모닝스쿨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파일 들어가고요. 실제로 슬라이드 쇼를 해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이는지 볼게요.
지금부터 굿모닝스쿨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누르시면 되겠죠? 굿모닝스쿨의 핵심 가치는 배움, 키움, 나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녹음 녹화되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 봤던 그 설명에서 봤던 주석을 단다든지 형광펜으로 그리는 거, 그리고 레이저 포인터의 움직임 이런 것들도 다 녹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슬라이드쇼 녹화하는 방법에 대한 걸 좀 잘 익혀두셔서 유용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